일단 집에 우편물이 오면
공약을 당연히 보고
인물을 좀 검색해서
이제 사실, 사실
관심은 있고요.
관심이 없기 때문에
공약을 알고 투표하면 <laughs> 좋은데
실현 가능한 정책인지까지도 보고 찍습니다.
그냥 무조건 정당, 그리고 인맥 출신의 후보자에게 나의 귀한 투표권을 행사하는 거는 차라리 안 하느니만 못하는 것 같아요.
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알고 찍습니다.
자기가 당선되기 위해서 선심 공약을 내건다. 그거는 저희들이 유심히 살펴보고 견제를 해야 됩니다.
공약도 보고 지역 발전에 좀 더 기여할 부분을 고르는 편이에요.
아이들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게끔 공약을 하나하나 꼼꼼히 보는 편이에요.
공약을 걸었을 때는 누구를 생각하고 공약을 걸었는지가 공약에 보이거든요.
어느 공약이 저에게 또 미치는지 그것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살펴보고
그 공약이 내가 살아갈 이 정읍에 어떻게 영향을 미쳐가는지가 달라지기 때문에
그 사람이 무엇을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하고 싶다는 정도는 알고 선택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
청년으로서 이 지역을 살아가다 보니 공약과 정책이 정말 많은 변화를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
이번에는 조금 더 천천히 공약들을 좀 살펴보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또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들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.
공약을 모르고 찍는 거는 유권자의 권리가 조금 마이너스가 되겠죠.
지역에 대한 관심이 얼마 정도인지, 지역의 문제는 어떤 것인지 제대로 알아낼 수 있는 것은 그 인물의 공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우리 지역의 고충과 불만을 잘 알고 있는 사람만이 우리 지역의 불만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진짜 우리 동네를 위해서 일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내 나름대로 판단을 하고,
무슨 일을 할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살아가야 할 곳에 정책 그리고 세금 등을 맡긴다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?
많이 보고 세심히 살펴보고 그분이 돼야만 지역 발전이 있으니까요. 그래 저희도 같이 동참해서 가고.
저는 환경운동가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고 있습니다.
저한테 피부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
실천 잘한 분들, 그런 분들을 위주로
소상공인들에 대한 뭐 혜택이라든지 그런 것도 보고, 실제 또 그 공약이 지켜지는 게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참 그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
알고 찍어야죠. 그래도 나와 내 가족이 살아가는 동네의 최고의 단체장인데.
이 사람이 어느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지는 확인하는 편입니다.
공약과 관련된 정보를 충분히 숙지하지 못하고 기존의 어떤 정치적인 성향을 기준으로 해서 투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떤 후보인지도 모르는데 본인의 지역을 그 사람에게 맡긴다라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 인물이 갖고 있는 정치 철학, 그걸 중심으로 보고 판단합니다.
어, 뭐 되도 안 되는 공약이 있을 수도 있지만 공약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.
후보자들도 많기 때문에 유력한 후보자의 공약만 보고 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.